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그 유튜브 메이커 영상 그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은 그 신학 부분에 Revelation이라고 그 요한계시록 이 부분인데요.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은 한국에서도 여러 나라 신흥 종교로 좀 문제가 있는 하긴 하죠. 하지만 그 여러 그 신학 서적 중에서 Vision of Just World라고 피오렌자 책을 연구하다 보면은 좋은 점도 있어요. 정의감이 생기고 요즘에 그 어떤 그 불의가 있을 때 그 전환할 수 있는 힘도 있고 참 어느 정도 그 여운보다 생각하면 좋습니다. 한번 오늘 3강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파트 2 Commentary 제2장 주석 Prologue and Epistolic Greeting Revelation Chapter 1 verse to 8. 그 서간문과 아니, 머릿말과 서간적인 인사. Introduction 도입. The epistolic greeting inserted into the traditional form of the prophetic prologue resembles that of the Pauline letters, chapter 1, verse to 6. This carefully composed introduction to us formally characterizes Revelation as a work of the prophetic rhetoric that functions like an open pastoral letter addressed to seven Christian churches in Asia Minor, modern-day Turkey. The careful elaboration of the prologue as well as the injunction to write indicate that the author understands his work as a literary prophecy. 자, 이제 그 오늘은 세 문장인데요. 간단하게 한번 그 해석해 봅시다. 그래서 그 inserted가 동사이긴 한데 inserted into가 숙어예요. 그래서 그 서간적인 인사는 어디에 삽입되었대요. 자, 여기서 이제 resemble이 동사예요. 그 예언적인 그런 그 머릿말, 그 예언적인 머릿말과 유사한데 그 삽입되었는데 그 예언적인 그런 머릿말의 그 전통적인 형태에 삽입되었던데 아무튼 이 서간적인 인사는 닮았대요. 뭐가 닮았냐? 바울, 사도 바울의 그 서신들, 닮았대요. 그래서 이 서방적 인사는 그 바울서신의 그런 닮았는데 그게 그 예언적인 그런 그 버림을 전통적인 형태와 닮았는데 그게 삽입되었대요. 예, 좀 어려워요. 이 신학적인 거라. 네, 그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thus에서 끊으면 돼요. 자, 이 carefully는 이제 부사니까 이 composed introduction 이게 여기까지 오는 게 명사니까 to 앞 끊으면 되겠죠. To 그러므로 이 사려 깊은 compose, 이 compose가 구성하다는데 composed 하니까 형용사니까 구성된이죠. 이 사려 깊은 구성된 도입은, 자, 여기까지 주어가 됐으니까 동사 나와야겠죠? 자, characterizes 이게 동사 나왔죠. 왜냐면 동사 다음 s가 이제 이게 동사니까 그 앞에가 3인칭이니까 뒤에가 이제 s가 붙었죠. 이 동사 나왔죠. 아무튼 정형화되었다. 근데 어떻게 되냐면은 formally, formally가 이제 공식적으로 정형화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려 깊은 사려 깊게 구성된 도입. 그러니까 어떤 도입이겠어요? 요한계시록이 바울서신과 같이 닮았는데 바울서신 안에 그 끼워넣는 거예요. 바울서신이 요한계시록에. 그러니까 이 무슨 알겠죠? 그러니까 그 요한계시록도 그 바울서신 같이 그 형태가 들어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성서 연구나 신학을 열심히 공부하시면은 바울서신도 열심히 공부하고 이제 그 이런 그 묵시나 요한계시록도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그래서 아무튼 그 정형화였는데 이제 Revelation 이 요한계시록, 네, 요한계시록이 명사 나왔죠? 그다음에 S 나왔죠. S 플러스 명사는 무조건 뭐뭐처럼 라고 해석하면 돼요. 이 요한계시록이 정화되는데 요한계시록은 a work of prophetic rhetoric까지 끌어봐요. 제가 제 있죠. Prophetic 이게는 예언적인, rhetoric 이게 수사적인, 그러니까 수사라는 말 나오면 무조건 그 철학적 용어죠. 웅변술, 그러니까 수사적인, 예언적이고 수사적인 that 대체 몰라요. 수사적의 어떤 그 사역으로서의 그런 요한계시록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정형화되어 있는데 이게 요한계시록이 예언적이고 또 수사적인 그런 사역으로서의 요한계시록은 이게 요한계시록이라는 거예요. 대시 요한계시록이요. Functions 또 S가 붙었죠. 이게 앞에가 3인칭 주어죠. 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주어예요. 이게 단수로 된 거예요. 그래서 동사에 S가 붙은 거예요. 기능한다. 기능하는데 like 플러스 명사는 제가 가르쳐드렸죠. 동현 지난 시간에 like 플러스 명사는 뭐뭐 같이. 네, an한가 명사가 나오겠죠. Open pastoral letter까지 끝나요. 그러면은 열려진 pastoral, 이게 목회적인, 그죠? 목사님 계시죠? 교회 목사님 계시죠? 목회적인 편지, 그러니까 목회적인 그런 그 서신, 열려진 목회적인 서신들과 같이 기능한다. 근데 어떤 목회적인 편지냐면은 addressed, 보내어진, address가 그 주소죠. 근데 이 뒤에 이게 없었으니까 수동태로 되어지고 누가 보낸 거예요. 근데 이게 보내진 거예요. 그래서 뒤에 동사에다가 동사화 된 거죠. 보내어진 to 어디에 Seven Christian churches in Asia Minor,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들에게 보내어진 목회적인 그런 열려진 목회적인 서신들 같이 기능한데 그게 요한계시록인 거예요. 이게 또 예언적이고 수사적인 것처럼 사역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현재 터키라네요. 자, 이게 세 번째 문제인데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as well as라는 게 그게 숙어예요, 숙어. 이게 뭐뭐와 같이 그런 뜻이 되는 아니다. 뭐뭐처럼 잘이라는 뜻이네요. 저도 잘 몰랐는데 숙어는 외워야 돼요. 뭐뭐처럼 잘. 그래서 뒤에 해석하면은 the injunction to write. 자, injunction은 명령. 네, 특히 금지명령인데 명령이라는 게 낫겠어요. 왜냐하면 to write, 기록하라는 그 명령. 아, 옆에 더 붙죠. 1장 11절하고 19절에 보면 기록하라는 말 나와요. 그래서 기록하라는 명령, 이게 to부정사예요. 명령 처럼 같이 그 프롤로그, 그 머릿말의 그런 정교함, 그 머릿말의 그 사려 깊은 정교함은 이게 아까 주어네요. indicate 가리킨다, 나타낸다, 무엇을 that을 나타내는데 that이 뭐냐? author 그 저자는 뒤에 어쨌든 동사 나왔죠? 그럼 이게 주어예요. 그 저자는 이해한다. 그의 사역을 뭐뭐처럼 문학적인 예언자로서 그의 사역을 이해한다. 그렇죠? 그러면 요한